안녕하세요. 일어났어요. 일어나가지고 아침 먹으러 왔는데 퀄리티가 꽤 좋아서 깜짝 놀랐다 됐어.
야, 이렇게 상상 이상이다.
<gasps> 빵도 너무 오, 야, 야, 이거 어떡하냐?
뭐야?
<laughs> 사고 칠 뻔.
터키?
<laughs> 이런 정갈한 음식들 좋은데요? 에아뽀아 모닝 커피 한잔 해봅시다. 내가 다 듣게 하고.
이렇게 느낌 있어.
그니까 enjoy.
늦.
<laughs> 와, 밖에 별 떠 있는 것 같아.
여기도 모스크 있네.
맞아. 와, 영범 진짜 이쁘다. 여기 봐봐. 하나, 둘, 셋. 너무 이쁘고 진짜 프사해도 됨. 사전 정보라 함은 어떤 사전 정보야?
그러니까 이 땅에 대한 역사랑 민족에 대한 역사가 따로 있어 여기는.
땅과 민족?
우리는 뭔가 좀 한민족은 한반도 뭔가 동일시 개념 있잖아.
응, 같이 가지.
근데 여기 아나톨리아 반도의 역사랑 여기 터키 튀르크 민족에 대한 역사가 달라.
아, 그래.
옛날에는 이제 비잔티움 그리고 동로마 제국이 먼저 들어왔다가 이제 역사 시간에 배웠던 이제 돌궐족, 우리 고려를 막 쳐들어오고 괴롭혔던 걔들 이제 나라가 이제 내분으로 망해가지고 그 튀르크 민족들이 지금의 이 아나톨리아 반도에 잡아서 생겨난 게 이제 터키, 튀르키예라는 나라다.
아, 그러니까 돌궐민족이 정착한 곳이 여기다.
이제 유목민족 출신이다 보니까 그래서 아무래도 이런 그런 염소, 치즈 같은 문화가 되게 잘 돼 있어.
아, 그래서 치즈 문화가 발달했구나.
아무래도 그래서 카이막 같은 것도 이제 젖에서 이제 나와서 파생된 음식이지.
그치, 그치.
이런 좀 배경 지식을 가지고 오늘 돌아볼 유적지들을 바라보면은 <clears throat> 돌아다니면은 훨씬 더 풍부하고 깊은 이해를 동반될 수 있다. 이해가.
약간 그 배경 지식이 꽤나 중요하네.
음,
어떤 민족이고 여기가 어떤 나라인지를 알면 꽤나 이해력이 있게 설명을 들을 수 있고 그 건물이나 아니면 어떤 지역 같은 것을 좀 이해력 있게 바라볼 수 있는 좀 통찰력이 생길 수 있다.
음, 음. 그치, 그치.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이제 돌궐 민족이 여기를 들어올 거 아니야. 근데 걔네가 그때 당시는 이슬람이 아니었잖아, 돌궐족이.
그치.
이쪽으로 오면서 이쪽에 있는 이슬람 세력들하고 전쟁이 일어난 거야.
원래 여기에 차지하고 있던 사람들이었어?
이제 중동 지역 부분에서 이제 그쪽에서 이슬람이 성행을 했으니까 아무래도 전쟁을 해서 이제 패배를 하고 좀 이제 이슬람 문화가 받아들여진 거지, 그 튀르크 민족한테.
아, 아, 튀르키예가 졌어? 유목민족이 진 거야?
아, 그런데 어떻게 여기 살게 됐나? 져서 뭔가 약간 노예가 된 건가?
근데 계속 졌는데도 계속 새로운 나라들이 생기고 하는 과정들이 쭉 있어.
아, 졌지만 그래도 약간 뭔가 비볐다.
그 과정에서 이제 오스만 제국이 생겨난 거고 이쪽을 지배하고 있던 동로마 제국을 무너뜨리게 된 거지.
결국 굴러온 돌이 박힌 돌을 뺐네.
그치. 그래서 이곳의 옛날의 이름은 콘스탄티노플.
그 도시 처음 생긴 도시의 이름 뭐 이런 거 아닌가? 아, 황제 이름 아닌가?
황제 이름이 콘스탄티누스 황제 하면은 이제 기독교를 공인한 황제로도 이제 알려져 있거든.
어, 맞아 맞아.
아야소피아 성당을 세우고 이곳을 콘스탄티노플로 이름을 제정을 한 거지. 수도로서 이곳이 동로마 제국의 수도였어요, 얘가 실제로.
아, 왜 뜬금없이 이 많은 모스크들 사이에 아야소피아 성당이 있는 이유가 그때 당시에 지었기 때문에 있었다.
그래서 성당을 가면 알게 될 텐데 원래는 이제 성당이었으니까 그런 그림들이 있었을 거 아니야. 기독교 문화적인. 거기에 이제 덧댄 거야. 근데 그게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벗겨진 부분도 있고 그러면서 좀 그림이 드러난 부분도 있고 그래서 살아있는 박물관이라고 할 수 있지. 그리고 원래는 저런 기둥이 없어, 성당에는.
그래? 아, 약간 탑 같은 거?
저런 탑 같은 거. 아야소피아 성당에 이제 여기는 아야소피아 성당이 아니긴 하지만 실제로 가면 이제 기둥이 이제 보일 거야. 그게 이제 모스크가 되는 과정 속인 거지.
아야소피아 성당에 기둥이 없다 그랬잖아. 아, 기둥이 있다 그랬잖아. 성당에는 원래 기둥이 없는데 왜 기둥이 생긴 거라고?
모스크가 되면서.
아, 지금은 그럼 모스크야? 성당이 아니라 모스크야?
지금 성당이 아니야.
아, 이름만 성당이야?
그치, 사실은 그냥 편의상 성당이라고 부르는 거지. 성당이었던 그거지. 가로 열고 이었던.
<laughs> 과거네, 과거. 아야소피아 성당을 지금도 성당이라고 알고 있는 사람도 꽤 많겠네.
그럴 수 있지. 이름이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모스크인데.
잘 모르. 그치. 그런데 또 재밌는 사실이 있어. 그건 가서 설명할까?
그러자.
오케이.
직접 보면서 설명 들으면 더 좋을 것 같아.
오케이.
좋다.
그러면은 여기까지.
히딩크 영범. <laughs> 잘 먹네. 두 번째 반. 맛있게 먹어.
맛있겠다. 야, 좋은 것 같아.
말 한번 해볼래? 오디오 테스트. 영범이와 아침 먹고 씻고 루루루 출발했습니다.
루루루.
저희가 첫 번째 목적지가 어디죠?
저희 첫 번째 목적지는 술탄 아흐메트 광장을 일단 갈 거고요.
아, 아흐메트 광장.
그 바로 앞에 이제 술탄 아흐메트 모스크이자 별명으로는 블루 모스크라는 데가 있어요.
아, 그게 블루 모스크야?
네네네.
술탄 아흐메트 모스크가 블루 모스크다.
네네네, 그렇습니다.
오케이.
거기를 한번 슬쩍 보고 들어갈지 말지는 가서 결정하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가서 결정하면 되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인사성 밝아버리고.
안녕하세요 먼저 하셨어.
<laughs> 그니까 저분 인사성 밝다.
들었어? 그니까.
<laughs>
이거 봐봐.
어? 레전드. 한식당 만남. 나 여기서 케밥집 말고 처음 봐.
야식으로 슬쩍 갈까 여기? 좀 늦게까지 열면은?
괜찮네. 라면에 김밥 이런 거 먹고 싶다.
그니까 나도.
얼마일까 가격은? 아, 오징어 파전 450이면은
600 튀르크 개비싼데? <laughs>
그치? <laughs>
400, 떡볶이가 400이면은
엄청 싸진 않지.
한 15,000원.
근데 가게 분위기는 벚꽃이어서 일본풍이다. 근데 일본 음식은 안 팔고 중국과 <laughs> 한식을 판다.
그니까 한국하고 중국 여기 있네. 한 15,000원, 20,000원 정도 하네.
어, 괜찮다는데. 근데 어제 저녁 먹었잖아.
아니,
어제 저녁 먹은 거 얼마 나온 줄 알아?
얼마?
600.
아,
그러면 진짜 이거는 엄청 비싼 거지.
그러네.
하지만 야식 먹으러 와도 괜찮을 것 같다.
아니, 근데 좀 놀란 게 떡볶이가 400인데 불고기가 500이야.
어.
<laughs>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
<laughs>
아, 그래서 떡볶이만 보고 다 되게 비싸다 생각했는데 다른 메뉴도 다 그 정도였더라고.
그래서 그니까 그니까 탑들이 많다.
여기가 아흐메트 광장.
아, 그래?
어. <laughs> 그럼 나오니까 바로 나왔어.
너무 너무 바로 도착해버린 술탄 아흐메트 광장입니다.
이 숙소가 그래서 좋아.
아, 숙소를 꽤 가까운 위치로 잡았어요.
어.
그래가지고 더 잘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를 첫 번째로 온 이유는 뭐야?
가까워서.
아, 가까워서.
어.
좋다. 여기는 그러면은 너가 아침에 먹으면서 설명했던 거랑 좀 관련이 있는 게 뭘까?
여기가 이제 술탄이 이제 오스만 제국의 왕이지, 왕.
아, 술탄이라는 이름의 왕이었어.
아니, 술탄이 이제 명칭이야.
아, 왕처럼?
왕처럼. 황제, 왕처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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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오 이런 느낌으로.
술탄이 이제 최고 지도자. 어. 정확히는 이제 이슬람 내에서의 최대 정치 지도자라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지.
음, 뭔지 모르겠으나 한번 볼게요. 여기 도슨트 분들도 많이 계신네. 자, 영범 도슨트.
자, 들어보자.
아, 그러자. <laughs> 도청하는 거야?
어.
어떤 느낌이었어?
되게 뭐 옛날에 분실된 건데 어떤 또 누가 발견했나 봐, 어떤 지도자가.
아, 그래서 다시 여기다 좀 박아놓은 건가?
여기는 이제 아야소피아 뮤지엄.
아야소피아 박물관이 있구나. 아예.
아야소피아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하자면은 원래 이제 언제 이슬람 국가였잖아.
음,
이제 오스만 제국 때까지 하더라도 이 오스만 제국이 망하고 이제 터키가 세워지는 과정에서, 튀르키예가 세워지는 과정에서 세속주의 국가로 이제 변경을 했어. 그래서 터키인들은 좀 많이 히잡을 안 써. 좀 그런 영향이 있지.
종교성을 좀 버렸다.
어, 국교로 설정하지 않았고.
아,
그러면서 아야소피아는 한동안 이제 박물관으로서 역할을 했어.
아,
모스크가 아니라. 지금 현 정권을 잡고 있는 그 이제 대통령이라고 해야 되나?
음, 음,
그 사람이 나라의 정체성을 다시 이슬람으로 회복하고자 하는 그런 사람이어가지고 다시 아야소피아가 박물관에서 이제 모스크가 다시 된 거야.
음. 아, 역사가 좀 깊네.
그러면서 내 생각에는 이제 저희가 이제 박물관 역할을 하는 것 같아. 아야소피아 박물관.
그래서 이 박물관을 따로 지어 놓은 거구나.
그런 것 같아, 내 생각에는.
박물관의 역할을 없애버렸으니까 무엇이라도 그 역할을 감당해야 하니.
그치, 그치. 그 사람 이름이 레제프 타이프 에르도안이라는 사람이야.
에르도안 씨.
그래서 그 보수정당이 집권을 하면서 2002년에 2013년부터 2014년까지 총리를 도맡고 2014년부터 지금까지도 아직도 대통령을 하고 있어.
음. 어, 약간 투표제가 아닌 거야?
여기 이제 거의 반독재식이지.
아, 그렇구나.
그러면서 이제 많은 혁명들이 실제로 지금도 계속 일어나고 있어. 계속
아, 이곳 가운데서도
여기서도 계속 이제 대통령을 끌어내리려는 이제 반대 세력들.
왜 투표를 해야 한다? 아, 하긴 반대세력이 있을 수. 근데 좀 그 약간 뭐랄까?
어,
왕권이라고 하긴 좀 그런데 권력이 엄청 강한가 보다.
그치, 그치.
그거를 계속 계속 유지할 수 있는 걸 보면.
여기는 내가 볼 때 이거는 히포드롬 유적이라고 하는 건데 이제 이거랑 저거는 이거는 이제 오스만 제국 시대 때 만들어진 게 아니라 로마 시대 때 만들어진 거야.
음. 아,
이거는 경마장이었던 이곳이
음. 그것을 상징하는 건축물이야?
이거 남아 있는 거야. 그래서 경마 여러 공공 행사들이 열렸던 곳이래.
아,
이거는 오벨리스크의 독수리 기둥.
독수리 기둥.
저거는 아마 황금 기둥일 거야. 비잔틴 시대의 황금 기둥이라고.
둘이 만들어진 시대가 아예 다르네.
그렇지.
그렇구나. 그런데 같은 공간에 서 있고.
이제 역사가 아무리
심지어, 중간에 서 있는 저 조그만한 아까 본 저것도 다르구나.
이제 문화의 <laughs> 여러 문화의 집합체인 거지. 여기는 모스크. 여기부터 슬쩍 가볼까요?
그래? 여기가 그러면은 술탄 아흐메트 모스크네?
아까 말했던 술탄 아흐메트 모스크, 그리고 아까 말한 블루 모스크라고도 하는 곳입니다.
음.
저렇게 파란색으로 겉에가 되어 있죠.
아, 지붕이 파란색이라서 블루 모스크라고도 부르는구나.
내가 볼 때 여기를 아흐메트 광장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이거 때문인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여기 광장이 막 모스크를 위해 지어졌다기보다는 모스크 앞에 광장이 지어졌는데 이름을 뭘로 할까? 아, 아무래도 모스크 앞에 있으니까 모스크 광장이 좋겠다. 이런 느낌이구나.
그치, 그치. 근데 난 좀 신기한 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막 유교가 들어서면서 뭐 서원철폐 막 이런 것들을 하잖아. 불교 흔적을 많이 지우려는 시도를 하잖아.
그치.
근데 여기는 좀 덧칠하거나 그대로 쓰거나 아야소피아처럼 아니면 이런 거 남겨놨다는 게 좀 신기해. 여기 실제로 유럽 로마 시대 문화재가 엄청 많이 남아 있어.
과거의 역사를 좀 소중히 생각하는 이들의 생각을 좀 읽어볼 수 있겠다.
우리가 국교가 바뀌었더라도 문화재 훼손을 하진 않겠다 라는 어떤 의미가 좀 담겨 있는 것 같아.
그치, 그치. 좀 설명을 들으면서 가니까 꽤 재밌네.
그치? 그냥 현장 가이드 느낌도 나네.
그러니까.
그냥 살짝 가이드를 해보고 싶은 생각도 있거든. 우리 여행사 차릴까요?
<laughs> 여행사?
어.
뭘로? 어디로 갈까? 잘 아는 데로 가야 될 거 아니야.
터키로 갈까?
터키로? 터키 공부 오늘부터 시작해야겠네.
근데 난 다 했어.
<laughs>
<laughs> 형도 나한테 배우고 있잖아 지금.
그치.
형도 이제 마스터하는 거지.
지금까지 배운 건 다 기억하고 있어.
나중에 영상으로 복습하고.
저기 옆엔 설명이 끊기질 않는데?
나도 듣고 있어. <laughs>
<laughs>
말 시키지 마, 나 집중해야 돼. <laughs>
이쪽 입구를 통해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복장 체크 꼭 하시고요. 이쪽 문화를 또 존중해야 되기 때문에 방문 시간 체크하시고.
이슬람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자면은 수니파랑 시아파가 대표적으로 있어.
수니파랑 시아파.
들어본 사람 많을 건데 아무튼 터키는 이제 그 중에서 수니파로 이제 살짝 좀 유연하게
아, 약간 좀
해석하는, 코란을 이제 유연하게 해석하는 종파인 거지. 이제 근본주의 쪽이 더 이제 시아파가 강하고.
여기 들어갈 때는 꼭 신발을 벗어주세요. 저희도 벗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고영희 씨가 지키고 있네. 오, 오, 천장 처음 봤어.
어, 뭐야?
<laughs> 천장이 이쁘네.
야, 신기하다.
지금 블루모스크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오, 여기 넓게 펼쳐지는 아름다운 문 들어가 볼게요. 오,
신발을 놔두고 갈까요?
그럴까? 어디다 놨어?
여기.
제발 누가 가져가지 마라. <laughs>
신성한 종교 그래도 공간인데 도둑은 없겠지?
원래 죄인들이 오는 공간이야.
죄인들이 오는 데지만 죄를 짓는 공간은 아니잖아.
그렇지. <laughs> 야, 아니 이걸
우와.
전에 옆에 본 그 누에 아무튼 뭐 이름의 모스크가 있었는데 그게 18세기에 만들어졌다고 했거든. 여기도 한 그 정도 될까?
여기도 17세기 초.
아, 여긴 또 100년이 앞섰네.
이제 아흐메트 1세가 이제 지은 곳으로.
근데 여기 보면은 이런 칠 같은 거를 계속 다 유지보수 하는 거겠지?
그러겠지 아마. 아무래도 또 유적지고 하다 보니까. 아무튼 이곳은 7년 동안 지었고.
7년? 오, 그래도 7년 밖에 안 들었다. 그때 당시 17세기 초인데.
와, 이 타일 진짜 이쁘다 근데.
그니까. 아니, 이 건축 양식 이런, 아, 확실히 건물 보는 의미 되게 재미가 있네.
그리고 지금이 타이밍이 좋은 게 이제 여기 신도들이 기도하는 타이밍에는 들어오지 못해, 막 관광객이.
아, 다행이네.
매일 그걸 하는데.
아,
지금 이제 다행히도 운 좋게도 이제 기도를 안 한 타이밍에 우리 잘 들어온 거지.
그렇군. 사진 한번 칵 찍어볼까?
좋아요.
썸네일이야. 썸네일. 이게 고대 터키야. 지금은 좀 약간 알파벳이 많이 섞여 있는 것 같던데.
그래서 그 세속주의로 변하게 된 그 지도자가 한 명 있어. 혁명군 같이 뭐 이제 우리나라로 치면 독립군 같은 존재가 있는데 무스타파 케말 아타튀르크라는 사람인데 거의 이제 터키 아버지급 되는 사람이야. 김구 뭐 그 정도? 그 사람 이제 세속주의적으로 이제 정책을 펼치면서 저런 문자 같은 것도 이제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알파벳식 구조로 탈바꿈 되게 되었고 이제 종교적인 부분에서도 좀 더 세속주의인 정책을 많이 펼쳤지.
아. 언어를 바꾸기도 했구나. 아예 쉽지 않았을 텐데. 와우.
예쁘다.
그러니까 영범, 만약에 지금 여기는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모스크였잖아. 그런데 아야소피아는 성당이었다가 모스크니까 지금과는 좀 모습이 많이 다를 수 있겠네.
많이 다르지.
아, 그거까지 해서 짬뽕이라면 좀 그렇고 그 약간 합병? 연합된 <laughs> 그 모습 좀 기대하면서 가보면 더 좋을 것 같다. 모르고 보는 것보다 알고 보는 게
훨씬 이제 신기하고 재밌고 The Game of Death죠.
<laughs> 블루 모스크.
블루 모스크.
좋다. 확실히 바깥도 굉장히 이쁘게 잘 돼 있는 모습.
안에는 오히려 좀 성당 같아.
맞아.
진짜.
안에는 성당 같은데 여기는 되게 사원 같고. 이제 다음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블루모스크야 안녕.
고마워.
<laughs> 고마워, 잘 봤어 블루모스크야.